자, 오늘 마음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할게요. 자, 그럼 우리 보면은 하나님도 계시고, 부처님도 계시고, 예수님도 계시는데, 자, 하나님의 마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부처님 마음, 우리가 마음이 없다, 마음이 없다 그래서 막 했었는데, 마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네?
없어요.
비운 비운 사람들 다 비운 사람들이니까.
다, 음, 계속 비우니까, 어, 어.
<laughs>
어때요? 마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하나님, 예수님, 부처님은 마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기부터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는
전체마음.
전체 마음인데, 그럼 마음이 있어요. 있어요. 근데 나를 생각하는 마음이 없죠.
전체만.
그렇죠. 삼라만상을 위한 마음, 상대방의 사랑하고 원수를 사랑, 사랑하는, 사랑하고 자비하고 섬기고 이런 마음밖에 없는 거죠. 그 다음에 할 말 없이 그냥 웃고만 있고 이겁니다. 그래서 이걸 세 가지로 말하면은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했잖아요. 요거 가지고 예수님이 다 말씀하셨어요. 내 마음은 이거다. 다 이야기하신 거예요. 길이라는 것은 지혜예요. 자, 지혜라는 것은 뭐예요? 계속 비움이에요. 내려놓는 거예요. 방아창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초월하는 거예요. 초월이라는 것은 집착을 다 비우는 거예요. 없애는 거죠. 그래서 뭐예요? 이거는 가짐이 아니라 비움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예요? 청정심이에요. 하늘의 마음은 청정심이에요. 티끌 하나 의심 하나 없어요. 티끌 한 점 의심 없어요. 빛의 덩어리예요. 빛이 계속 밝아져요. 그래서 무량광, 무생무취까지 가는 거예요. 이게 아무 없어요. 빛이 점점 밝아져요. 이거 말은 뭐냐면 에너지가 꽉 차야. 에너지가 꽉 차. 생명의 에너지가 꽉 차. 이게 기예요. 기가 꽉 차. 이런 사람들한테 아픔이 없어요. 기가 꽉꽉 찹니다. 전신에 기가 꽉꽉 차요. 이게 지혜, 지혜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의 지혜는 뭐예요? 찾지도 않고 구하지도 않는 거예요. 이게 최고의 지혜입니다. 찾지도 않고 구하지도 않는 거예요. 우리 중생들은 어때요? 기본적으로 찾고 구하고 가지려고 하고, 우리 정반대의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탈하는 거야. 여기서 본래 자리에서 이탈하는 거야. 왜? 찾고 구하기 때문에, 욕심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게 우리의 차, 안 되니까 어떻게 돼요? 참회부터 시작했다는 거예요. 참회 비움법이 개체에서는 가장 큰 뭐다? 비움법이에요. 회개, 참회 회개가. 예. 그래서 참회 회개하지 않고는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랬더니 자, 비우고 비우고 비웠더니 결과적으로 뭘 해요? 법을 얻어요. 깨달음을 얻어요. 진리를 얻고 공, 그 상태를 공이라고 하고, 뭐 생사일혈을 이제 제일 먼저 이제 알게 되죠. 생과 사가 하나인 걸 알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는 뭐냐면은 어떤 경험이라든가, 그 다음에 어떤 경험이라든가, 그 다음에 깨달음, 인식을 하게 돼요. 음. 이렇게 결과물이에요. 자, 일 번에 지혜의 결과물, 우리가 비움의 결과물, 청정심의 결과물. 청정심 맑으니까 어때요? 보자마자 보이잖아요. 그죠? 빛이 밝으니까 다 보이잖아요. 그죠? 에너지가 꽉 차니까 이 사람의 마음을 다 그냥 알잖아요. 이거예요. 그냥 결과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자, 상대 중심에서 내가 사라져서 상대와 뭐가 된다? 하나가 되는 게 중요해요. 하나, 하나. 그래서 상대보다 하나가 된다는 뭐예요? 낮은 자가 되는 하신이 되는 거예요. 하신. 그래서 삼라만상의 뭐예요? 가장 낮은 자가 돼요. 자, 가장 낮은 자가 됐다는 것은 뭐예요? 삼라만상의 뭐예요? 섬기는 사람은 뭐라 그랬어요? 왕이라는 마음도 없다. 그래서 주인이라고 그랬잖아요. 삼라만상의 주인이 되는 겁니다. 이 자리가 비우고 비우고 지혜로 비우고 비우고 비웠더니 청정심이 됐고 그랬더니 뭐예요? 결과적으로 뭐가 나와요? 그냥 주인이 된 겁니다. 삼라만상의 가장 낮은 자가 된 겁니다. 이게. 자, 마음이 깨달았으면 뭐예요? 저절로 뭐가 나와야 돼요? 행이 나와야 돼요. 행. 이게 이제 행법입니다. 저절로 행법이 나옵니다. 행법. 그래서 예수님이 말하는 행법은 뭐예요? 사랑. 부처님이 말하는 것은 뭐예요? 자비. 크게 말하면 자비 희사. 사무량심이죠. 이게 사무량심.
우리는 똑같은 거지만은 섬기고 나눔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어떤 마음으로 상대와 아까 하나잖아요. 여기는 삼라만상과 어떻게 돼요? 만상을 하늘처럼 섬겨, 섬깁니다. 섬긴다는 말은 뭐예요? 삼라만상과 아까 주인이란 말도 되고 하나라는 말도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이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 부처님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 하늘의 마음이 있으니까 하늘의 마음도 있는 거죠. 이겁니다. 여기 이 마음은 하나예요. 그래서 어때요? 에너지가 이렇게 꽉 차니까 파장도 하나고 질량도, 질량이 없죠. 마음의 질량 자체가 다 에너지가 가득 찼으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에요. 이게 우리의 원래 마음이었는데, 자, 뭐가 생겼어요? 나란 마음, 나란 생각, 나란 집착이 생기면서 뭐가 생겼다? 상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게 유전자로 돼서, 자, 뭐가 생겼어요? 유전자가 씨앗이 생겼어. 씨앗. 마음 씨앗. 그래서 이걸 마음 씨라고 해요. 집착이 생겼어. 그래서 에덴 동산이, 여기서는 에덴 동산이었지만 에덴 동산에서 딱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가 생겨요? 상이 생겨서 무녀무상이 생겨서 탐진치에 요걸로 해서 우리의 본래 마음을 다 가-, 지워버렸어요. 본래 모습을 몰라. 그래서 어리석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탐진치 요 마음이 생깁니다. 그래서 탐은 찾고 구하는 마음, 지는 상대를 인정하지 못해. 못한 마음, 치는 비우지 못하고 어리석고, 비우지 못하는 마음, 어리석은 마음, 또 뭐예요? 행할 수 없는 게으른 마음. 게으른 마음. 행위할 수 있다? 행위 자체가 없다. 자, 여기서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각자의 탐진치 업장의 두께는 어떨까요? 업장의 두께는 다 다르죠? 그래서 마음의 질량이 다 다르죠? 질량이 다 다르죠? 이게 다 달라요. 이게 우리 마음이 다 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 마음.
그래서 이게 우리가 중생인 거예요. 죄인인 거예요. 중생 죄인이기 때문에 뭘 해요? 죽는다 그랬어요. 죽음. 죽음이. 죽음이란 건 뭐예요? 윤회의 사슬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녹음. 자, 우리가 탐진치 위치에 있기 때문에 우리 마음이 요 탐진치로만 이루어진 줄 알고 있다 보니까 일단은 여기부터 먼저 없애는 게 일 단계예요. 참회부터 먼저 하는 거예요. 참회 회개부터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일 단계는 참회 회개를 합니다. 그래서 일 단계 참회는 뭐예요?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어떻게 내 죄를 찾아내는지 요 방법을 가르쳐주고 참회를 하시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고 나니까 이제 보이지도 않고 느끼지도 못하고 눈을 감으면 생각지도 않고 까마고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고 이게 무념무상의 단계가 들어가거든요. 이때는 이제 마음을 없애야 돼요. 마음. 그래서 이게 수상인식입니다. 수상인식. 그 다음에 이때는 몸을 없애야 되고 이 경계가 지혜가 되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단계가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내 마음을 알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내가 계속 뭐하고 있으니까? 변하고 있으니까. 자꾸 변한 마음으로 변하고 생각하는 순간 변하고 생각하는 순간 변하고 지금 내 마음이 한 일 분 뒤에 내 마음이 또 달라지는 거예요. 이것도 나라고 생각하고 있고 집착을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뭐예요? 십이분별을 갖고 나, 내가 있으니까 십이분별을 하고 내 몸을 갖고 있으니까 집착을 하고 상을 갖고 있어요. 그거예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갖고 없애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탐진치를 가지고 있으니까 참회를 하고, 그 다음에 내 마음을, 나라 마음을 갖고 있으니까 내 마음을 참회로 비우는 거고, 내 몸을 갖고 있으니까 내 몸을 참회로 비우는 거고, 그러고 나니까 개체를 멸하니까 지혜가 하늘에서 선물로 내려와서 지혜를 통하지 않고는 진리로 갈 수 없어요. 자, 이 지혜를 얻었으니까 하늘의 지혜, 하늘의 선물을 받았으니까 하늘로 들어갈 수 있는 예비자를 준 거예요. 하늘로 들어갈 수 있다. 그렇지만은 이거는 이제 비우는 성령이 된 겁니다. 이게 성령이에요. 비우는 거. 비울 수 있게. 그래서 지혜를, 성령을 부정한 자는 용서받지 못한다 그랬어요. 아버지를 부정하거나 예수님을 부정해도 나중에 용서를 받지만은 성령을 부인하면은 용서를 받을 수 있다 없다? 없다. 왜 그래요?
예수님이 박 사장님 제도를 할 수 없어. 부처님이 제도를 할 수가 없어. 제도를 할 수, 자기가 이게 깨달은 걸 갈 수 있는 것은 누가 해요? 내가 한 겁니다. 왜? 내가 참회를 해야 돼요. 내가 참회를 하지 않고는 예수님이 아무리 끌고 갈 수가 없고 부처님 끌고 갈 수가 없는 거예요. 부처님이나 예수님, 하나님은 있는 그대로의 길을 보여줬으니까 그분들이 이렇게 각자 이렇게 제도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제도는 누가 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이 참회를, 회개를 함으로써 자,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하고 예수님을 부인해도 그거는 큰 죄는 아니야. 그게 큰 죄이긴 하지만. 근데 용서받지 못할 것은 성령을, 이 지혜를, 이거를 부정한다, 부인한다, 그럼 용서를 받지 못해요. 그만큼 이 지혜의 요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 지혜를 얻은 자만이 이때부터 비울 수가 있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점점 더 맑아지는 거예요. 계속 비우는 수가. 그 다음에 법이 생기는데 어때요? 항상 법이 좋은 거니까. 좋은 거니까 집착을 하게 돼요. 이 집착을 또 버려야 돼. 그래서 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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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하는 거예요. 그래서 초월법이라고 하죠. 초월법. 여기서부터 가장 중요한 게 초월법이에요. 초월법. 집착을 내려놓는 거. 이거 초월법입니다. 이거예요. 원래 우리 마음은 요거 하나였는데 이 마음 하나로 왔었는데 어때요? 이게 알파야. 우리가 알파. 알파는 시작한다는 거죠. 알파가 이거였어요. 우리가. 우리의 모습은 알파예요. 그러니까 쭉 이렇게 왔어요. 이렇게 살고 왔는 거야. 이 땅에 와가지고. 우리가 처음에 일 단계를 해서 통해서 이 단계 통해서 삼 단계 통해서 지혜를 통해서 사 단계 통해서 이제 오 단계, 육 단계 이렇게 하고 본래 모습으로 다시 돌아왔네요. 다 뭘 통해서? 참회 회개를 통해서. 그러면 알파에서 마지막 뭘로 왔어요? 오메가까지 다 와버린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알파와 오메가 이게 같은 겁니다. 시작과 끝을 알고, 아는 자, 그거는 뭐예요? 알파와 오메가. 다시 본래 모습으로 온 거. 이게 우리 본래 모습이었어요. 이게. 그래서 자, 내 마음이 무엇이냐 물어봤을 때 아무도 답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당신은 누구입니까? 그래서 몰랐던 거예요. 왜? 우리는 어디에 빠져서 살아? 죄악 속에, 탐진치의 죄악 속에, 업장, 업장 속에 이게 살아있는 동안에는 그 안에 빠져있을 때는 우리가 업장을 알아낼 수가 없어요. 그거를 참회로 이렇게 벗어나야 내가 거기에 있었다는 것을 알게 돼요. 내가 이 안에 공기야, 우리 봐봐요. 공기에 대해서 느끼고 있는 사람 있어요? 공기?
공기를 느끼는 사람 있어요? 물고기가 물을 느낄까요?
없어진 순간 느끼겠죠.
없어진 순간 느끼죠. 우리가 공기 없이는 못 살지만은 이 공기 속에 그대로 있기 때문에 절대 공기를 인식을 못하고 살아요. 그렇지만 이 공기하고 떨어졌을 때 똑같아요. 우리가 제약에 살고 있을 때는 제약을 인식을 못하고 살고 있습니다. 제약을 인식을 못하고 살아. 근데 제약에서 참회해서 이게 내려놨잖아요. 나한테 떨어졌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인식을 해. 아, 이게 내 죄가 이렇게 컸었구나. 자, <laughs> 여러분, 저기 목욕탕 가서 때 밀어봐요. 어때요? 절대 몸이, 몸에 때가 있을 때는, 붙어 있을 때는 더러운지를 몰라. 밀어보니까 어때요? 때가 나와야, 어우, 내 몸이 정말 이렇게 더러웠구나. 참회를 하지 않고는 내가 얼마나 나쁜 놈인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laughs> 잘난 맛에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암덩어리가 되는 거예요. 암덩어리. 암. 다 했어요. 삼업, 결정체, 네 개, 세 개의 결정체, 삼업이 산채로 쌓인 게 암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개체 마음으로는 집착을 할 수, 하니까 어떻게 돼? 꽉 쥐고만 있으려고 해. 집착을 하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꽉 쥐고 산다고 생각을 해봐요. 평생 계속 힘주고 산다고 생각을 해봐요. 이게 순환이 됩니까? 안 돼요. 이걸 내려놔야 돼요. 그런 순간 마음이 확 풀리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개체는 만약 우리가 천 명이다 그러면 천 명의 개체가 다 달라, 마음이 다 다릅니다. 그리고 내 마음이 어때요? 항상 일정한 게 아니라 조금만 가도, 조금만 가도 다 바뀔 수밖에 없어요. 내가 또 참회를 하게 되면 또 내 마음이 바뀝니다. 점점 더 작아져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나중에 우리가 꼭 공부를 해야 될 게 이 수상인식이라는 공부를 통해서 이 단계 무념무상의 공부를 하게 되고, 삼 단계 비상 비비상처 단계는 안이비설신의, 그 다음 몸 공부를 통해서 몸 청소, 몸, 몸을 없앰으로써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 몸을, 그러니까 나는 없어, 이게 부정을 해도 너 죽을래 하고 칼로 이렇게 대는 순간 여러분 어때요? 살려고 하는 집착, <laughs> 살려고 하는 마음이 생길 수밖에 없죠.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그것마저도 없애는 겁니다. 이게 이제 삼 단계 때 공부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빨리 하셔야 돼, 지금. 아직 멀었어. 이것조차 안 되니까.
음.
그래서 나란 개체 마음은 어떻게 생겼다? 탐진치의 마음 업장과 업장과 나의 수상인식과 안이비설로 이루어졌다. 요건 나중에 이제 다시 또 설명 많이 해드렸으니까 나중에 또 들으실 기회 있을 겁니다. 이게 집착이고 상이 됩니다. 그래서 다 틀릴 수밖에 없어요. 내 마음, 여러분의 마음들이 다 내 마음이 틀릴 수. 내가 누구야 하면은 자기 이름 되는 사람이 꽤 많죠. 내 마음, 당신의 마음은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원래 우리 마음은 이거였지만은 이거를 지금 잊어버린 지 오래됐어. 이렇게 살고, 이, 이 위치에서 살고 있습니다. 요겁니다. 질문 있으세요? 그래서 부처님 마음 없습니다. 예수님 마음 없습니다. 그게 아니에요. 다 마음은 있습니다. 마음은 있는데 자기를 위한 마음이 없죠. 그래서 이제 이게 완전함으로 가는 겁니다. 완전함으로 가고, 그 다음에 이게 뭐예요? 완전함의 안전함. 핵에 핵이 되는 거고, 여기는 어떻게 돼요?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뭐만 남아? 그렇죠. 야망에서 찰나의 미소만 남아. 네. 그래서 여기서 하나가 되는 거야, 하나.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 왜 하나님이라는 뜻인지 알겠어요? 하나님. 자, 제가 여러분과 하나가 되는 방법은 뭐예요? 내가 있으면은 여러분과 하나가 될 수 있어요, 없어요? 나란 게 없으니까 <laughs> 하나가 되는 거예요. 빨리 자기 마음이 없어져야 돼요. 그걸 없, 없애라 말은 뭘 없애라? 뭘 비워라? 개체 마음을 비워라. 그러면 봐봐요. 마음을 비우라 그러니까 사랑하는 마음도 비워요? 아니야. 자기의 탐진치, 시비분별 집착하는 이 개체 마음을 비우는 거지. 비우니까 어떻게 돼요? 전체 마음이 커지는 거죠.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이 커져요. 섬기는 마음이 커지는 거예요. 이거를 비우라는 게 아니에요. 이걸 비우라는 거예요. 이걸 참여하는 거예요. 무슨 말 알겠죠? 음, 끌 거예요. 음.